응. 올라가서 아까처럼 가. 어, 그쪽으로 가.
아빠 어디지?
여기, 여기. 여기. 어, 들어와. 아이고, 잘하네. 우쭈쭈, 우쭈. 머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머리 조심. 아차, 잘했다.
오케이?
어?
오케이. 네.
아이고, 올라가고. 우쭈, 우쭈. 아휴, 잘 올라왔다.
아빠 빨리 와.
어? 아빠 빨리 와.
어.
민희가 타봐, 혼자. 무서워?
아빠, 보셔.
무서워.
어.
아빠랑 같이 타?
응.
아이고, 잠깐만. 이리 와. 아이고. 우차차차차. 자, 간다. 간다. 출발! 우! <laughs> 아, 빠빠이. 이제 빠빠이.